하나님의 말씀으로 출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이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아멘. 인생의 문제가 생기기 시작할 때 이러한 작은 문제는 내가 해결할 수 있어 하고 넘어가면 그 작은 문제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덮여지는 것입니다. 사람의 인간적인 방법으로 하면 그 원인은 사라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작은 문제가 큰 문제가 되고 큰 문제가 더 큰 문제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작은 문제라도 내가 알 수 있어 하며 넘어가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문제가 되어 복되게 해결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문제가 생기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기도하고 바로 기도하게 되면 해결을 얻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본능대로 행하게 되어 이 사람 저 사람 찾아가고 바쁘게 움직여서 기도할 시간도 없게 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의 부흥이 어디서부터 시작됐습니까? 마가 다락방의 기도에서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초대교회의 많은 문제들의 해결점도 어디에서 풀려졌습니까? 기도입니다. 초대교회의 핵심적인 리더자인 베드로가 붙잡혀 갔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교인들이 한 것은 사람을 찾아가서 뇌물을 쓰고 도움을 요청한 것이 아니라 모여서 함께 기도했더니 옥문이 열려지고 풀려나게 된 것입니다. 믿고 기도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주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 인생을 막고 있는 옥문도 열려지고 하나님의 복되신 인도함을 만나게 되어집니다. 아멘. 내 문제를 육적으로만 풀려는 자가 아니라 제일 먼저 기도하고 주님께 맡기는 복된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결과는 주님의 것이오니 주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옵소서. 그래서 내 인생을 막고 있는 옥문들이 열려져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